지금 디자이너 커뮤니티가 난리난 이유! 미드저니가 드디어 영상까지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움직이는 미드저니. 이건 그냥 완전 이미지 툴의 확장이 아니라 디자이너의 작업 방식 자체를 바꿀 수도 있어요. 이번 영상에선 제가 직접 써본 미드저니 비디오 V1의 기능들, 장점, 단점, 그리고 사용법까지 아주 솔직하게 얘기해드릴게요. 이 영상 다 보고 나시면 미드저니의 첫 번째 영상 모델 V1 완전 정복하실 수 있습니다.
I'm proud to say she's mine.
미드저니 비디오 V1은 기존 이미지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자동 영상을 생성해주는 기능이에요. 특히 놀라웠던 건 비율 제한이 없다는 점. 예를 들어 20대 1 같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와이드 비율도 가능하고요. 세로 영상도 자유롭게 지원됩니다. 이게 기존 영상 툴에서는 불가능하거나 커스텀 설정이 꽤 복잡했거든요. 그리고 한 번에 영상이 4개씩 나옵니다. 즉, 다양한 움직임을 비교해서 바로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직접 만든 예시를 보면 이렇게 다양한 카메라 무빙이 나와요. 정리하자면 이미지를 영상으로 자동 변환해주고 비율을 자유 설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네 가지 옵션을 동시에 비교할 수 있고 기존 이미지를 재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지금 디자이너들 사이에서는 미드저니 비디오가 마치 챗GPT처럼 영상 AI 서비스의 게임 체인저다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요. 미드저니 측에서는 자신들의 영상 서비스가 기존 영상 서비스 AI보다 최대 25배 저렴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역시 이미지보다는 영상이 시각적으로 훨씬 파워풀하다 보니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 것 같아요. 미드저니 비디오에는 총 4가지 생성 방식이 있어요. 먼저 오토 모드. 내가 만든 이미지에 가장 적절한 움직임을 미드저니가 자동으로 예측해서 영상을 생성해줍니다. 초보자에게는 요거를 추천해요. 두 번째는 프롬프트 모드인데 직접 동작을 프롬프트로 입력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로우 모션 모드. 움직임을 최소화한 영상 제품샷이나 배경을 강조할 때 좀 유용하겠죠? 그리고 하이 모션 모드가 있는데 카메라와 피사체가 동시에 아주 크게 움직이는 모드로 되게 드라마틱한 느낌을 줍니다. 제가 같은 이미지를 각 모드로 돌려봤는데 차이점이 꽤나 뚜렷해요.
사용해보면서 좋았던 건 분명 많았지만 아직 불편한 점도 있었어요. 먼저 첫 번째로 프롬프트 해석력에 약간 한계가 있다는 점인데, 프롬프트가 두세 문장만 넘어가도 AI가 제대로 이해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고요. 그리고 세부 설정이 조금 미흡합니다. 아직은 카메라 각도나 반복 움직임 같은 고급 설정이 불가능한 점이 조금 문제로 꼽을 수 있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화질 문제가 있었어요. 이거는 업데이트로 해결 중이라고 하는데 초반에는 다운받았을 때 화질이 굉장히 많이 깨졌는데 지금은 Save for Social Media 기능 덕분에 1080 포인트로 바로 저장이 가능해졌습니다. 미드저니는 개선 속도가 좀 빠른 편이라서 이 점은 아마 금방 나아질 것 같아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단점도 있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장점에서 너무 큰 메리트를 느끼고 있어서 앞으로 더 활발하게 사용할 것 같아요. 미드저니는 이미지 생성 툴 중에서도 디테일이 가장 좋은 툴이었는데 오늘 영상 생성 툴에서도 영상을 몇 가지 생성을 해보니 그 디테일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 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되신다면 최신 툴이니 놓치지 말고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디자이너는 트렌디함을 따라가는 게 매우 중요하니까요.
자, 그럼 디자인 작업에서는 이 기능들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포트폴리오에 시네마틱한 영상 삽입, 브랜드 mood board에서 움직이는 키 비주얼 제작, 또는 클라이언트 시안 제시에서 영상 컨셉까지 제시할 수 있다는 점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미드저니의 대표 기능인 익스플로러 기능을 쓰면 내가 마음에 드는 이미지에서 비슷한 결과물을 더 쉽게 찾을 수 있어서 방향성 잡기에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디자인과 졸업 전시나 공모전, 포트폴리오에도 충분히 쓸 수 있는 퀄리티의 영상을 뽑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미드저니가 이제 영상까지 만든다? 디자인과 학생으로서 이 기능을 안 써보는 건 진짜 손해예요. 제 디자인과 4년 수석의 감으로는 그렇습니다.
이제 취업할 때도 과제를 할 때도 작업을 할 때도 디자이너에게 AI는 거의 필수 사용 툴처럼 여겨지잖아요. 제 주변에도 과제를 할 때 AI를 쓰지 않는 친구를 찾는 게 더 어려울 정도로 요즘 트렌디한 디자이너, 디자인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에게는 AI에 대한 관심과 활용이 매우 필수적이라고 여겨지는 경우가 많아요. 최근 취업 시장만 봐도 디자이너에게 AI 활용 능력을 요구하는 경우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최신 트렌드에 관심을 가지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중에서도 미드저니는 그 시장의 가장 빠른 선두주자잖아요. 그것도 영상. 이건 완전 최신 기능이니까 트렌디한 디자이너라면 꼭 한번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이미지 말고도 움직임까지 디자인하는 시대가 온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직접 프롬프트를 다듬어 가면서 어떤 영상이 나오는지 더 실험해 볼 예정이니까 구독하고 같이 테스트해봐요.